오늘도 여전히 쌈빡! 안녕하세요, 쌈빡입니다. 오늘 영상은 오딘 일마을 미드가르드 보물상자 먹는 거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물상자 열 개, 그리고 무기형상 상자 다섯 개, 총 합쳐서 열다섯 개 해서 먹는 방법을 제가 루트랑 해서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들어가자! 자, 우선 첫 번째 보물상자를 찾으러 가겠습니다. 마을에서 오른쪽에 보시면 에길의 목장이라고 보이시죠? 여기로 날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날아와서 여기 주변을 돌아보시면은 뒤쪽으로, 포인트 지역 뒤쪽으로 보시면 나무 사이에 이렇게 보물상자가 있습니다. 이거를 첫 번째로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보물상자는 에길의 목장 오른쪽 편에 보시면 풍차초원이라고 보이시죠? 풍차초원으로 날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풍차초원 도착하셔서 한 바퀴 쭉 돌리다가 보면은 밑에 쪽에 집 같은 게 보여요. 오두막처럼 보이시는 집 보이시죠? 정면에 저기 오두막 쪽으로 쭉 달려서 내려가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무기형상 상자가 여기 있습니다. 이게 두 번째 무기형상 상자. 계산은 총 합쳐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상자입니다. 자, 다음 세 번째 보물상자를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쪽에 보시면은 풍차초원 밑쪽으로 동부평원이라고 보이시죠? 네, 동부평원으로 날아가겠습니다. 그 동부평원에 도착해서 딱 한 바퀴를 이렇게 쭉 돌리다 보면은 마을 보이시죠? 마을 성 보이고 뾰족한 저기 돌탑 같은 거 보이시죠? 여기 오른쪽 편에 보시면은 이렇게 숲, 숲을 사이에 보물상자가 하나 숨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보물상자 먹도록 합니다. 자, 다음번 네 번째 보물상자. 네 번째 보물상자는 에뮤 서식지, 오른쪽에 있는 에뮤 서식지로 갈 건데 밑에 보시면 비석구릉지라고 있어요. 비석구릉지를 찍고 빠른 이동으로 누르시면은 됩니다. 이쪽으로 날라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비석구릉지를 찍으면 이렇게 쭉 달리다가 앞쪽에 보시면 비스듬하게 언덕처럼 보이는 곳으로 올라가는 곳으로 가게 돼 있어요. 여기 도착해서 고인돌 같이 보이는 거 하나, 둘, 세 번째 거 제일 위쪽 어, 동굴, 고인돌 같은 여기 제일 위쪽으로 오시면은 보물상자가 있습니다. 자, 여기가 네 번째 보물상자입니다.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보물상자를 찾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레트맨 소굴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레트맨 소굴에서 레트맨 본거지를 찍고 이렇게 날아갑니다. 레트맨 본거지를 찍고 위쪽으로 나가게 됐어요. 레트맨 소굴의 제일 끝부분에 보물상자가 하나 있기 때문에 제일 위쪽을 찍고 달리는 겁니다. 그래서 쭉 위로 언덕, 언덕길을 타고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언덕길 타고 끝까지 올라가셔야 돼요. 언덕의 끝까지 쭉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이렇게 뭔가 야영지처럼 보이시는, 보이시죠? 끝에 보이시는 여기 뒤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여기 보물상자가 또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번째 보물상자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물상자는 먹고 바로 날라서 가는 게 아니라 여기 뒤쪽으로 이렇게 뛰어오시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뭔가 제사 지내는 것처럼 의식 지내는 곳이 보이시죠? 이렇게 왼쪽으로 해서 떨어지시면은 여기 보물상자가 또 하나 있어요. 여섯 번째 보물상자. 이동 없이 그냥 이렇게 다섯 번째 상자를 먹고 바로 뒤쪽으로 이동하시면은 여섯 번째 보물상자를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여섯 번째 보물상자를 먹어주도록 합니다. 자, 다음 일곱 번째 보물상자 먹고 나서 위쪽에 보시면 폐허마을 보이시죠? 여기에 공허 개울을 찍고 빠른 이동을 눌러서 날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공허 개울을 찍고 올라가시다 보면은 오른쪽에 지금 여기 오른쪽에 타워 같은 집 같은 거 보이시죠? 이렇게 가다 보면은 여기에 상자가 있습니다. 이게 일곱 번째 상자죠. 자, 일곱 번째 상자 여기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여덟 번째 보물상자. 밑에 보시면 도적단 부락. 방금 오른쪽 편에 보시면 도적단 부락 있죠? 여기로 그냥 텔포를 타고 날아가겠습니다. 도적단 부락. 오신 다음에 도착해서 보시면은 부락이 있죠? 부락의 왼쪽 편에 보시면은 입구처럼 보이시는 타워 같은 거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입구처럼 보이는 곳. 여기를 벽을 타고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보시면은 여덟 번째 보물상자 보이시죠? 이렇게 여덟 번째 보물상자를 먹도록 합니다. 자, 다음 아홉 번째 보물상자. 방금 도적단 부락에서 위쪽에 보시면 북부평원 보이시죠? 북부평원에 잊혀진 성채를 짓고 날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날아와서 쭉 앞쪽으로 정면으로 달리다 보면은 살짝 왼쪽 편에 성채 보이시죠? 여기 부서진 듯한 성채. 어, 여기 부서진 성채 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오른쪽 벽 여기를 타고 올라갈 겁니다. 성채 오른쪽 벽을 타고 올라가다가 여기 끝에서 날 것 타고 앞쪽에 있는 벽 쪽으로 붙으시면 돼요. 이렇게 붙어서 여기 앞에 보시면은 보물상자 보이시죠? 이렇게 아홉 번째 보물상자 발견했습니다. 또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열 번째 보물상자. 오른쪽에 보시면 폭포 구릉지라고 보이시죠? 폭포 구릉지로 날아갑니다. 폭포 구릉지 도착하셔가지고 이렇게 한 바퀴 쭉 돌리다 보면은 집도 보이고 오른쪽에 언덕길 같은 게 보여요. 여기 언덕길 쪽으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엔피씨가 수퉁이라고 있어요. 여기 수퉁을 끼고 왼쪽 언덕으로 이렇게 쭉 탈 것 타고 계속 가시면 돼요. 쭉 올라가시면은 보시는 길이랑 저랑 똑같이 올라오시면 돼요. 여기 끝쪽에 보시면 보물상자 또 하나 발견했죠. 여기서 보물상자 열 번째 보물상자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다 먹었으면은 바로 나르지 말고 뒤쪽으로 보시면은 폭포 보이시죠? 저기 앞쪽에 폭포. 폭포를 바라보고 여기서 점프를 해서 날 걸 타고 날아가겠습니다. 폭포 쪽으로 나르시면 됩니다.
폭포 쪽으로 쭉 날라오시면 오두막 같은 거 보이시죠? 여기 불 켜져 있는 오두막. 여기 왼쪽 편으로 이렇게 해서 쭉 날아가시면은 여기 폭포 뒤쪽에 보물상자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영웅 날타를 타서 여기까지 왔는데 희귀 날타 타면 한 번에 못 오니까 밑에, 밑에 떨어졌다고 쳤을 때 여기서 이렇게 왼쪽 길을 타고 쭉 올라오시면은 폭포 뒤쪽에 보이시죠? 폭포 뒤쪽에 여기 보물상자가 열한 번째 보물상자 여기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열두 번째 보물상자. 열두 번째 보물상자는 마을에서 먹도록 할 겁니다. 마을로 귀환을 하시면 됩니다. 마을로 귀환을 해서 여기 정면에 보시면 뒤, 성 뒤쪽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여기 뒤쪽으로 쭉 오셔서 왼쪽으로 가신 다음에 보시면 사다리가 하나 있죠. 여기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다시 오른쪽 쭉 길 따라, 길이 보이시죠? 쭉 길 따라 계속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왼쪽으로 돌아오시면 여기에 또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여기를 쭉 올라갑니다. 그리고 정면을 보시고 오른쪽으로 돌리시면 보물상자 보이시죠? 여기 빛나는 거, 여기 보물상자, 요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두 번째 보물상자입니다. 자, 다음 열세 번째 보물상자. 밑에 보시면은 광신도 본거지라고 있어요. 여기가 보스 뜨는 곳인데 보스 뜨는 곳으로 쭉 이동합니다. 탕그뇨스트 보스가 뜨는 곳이죠. 탕그뇨스트 뜨는 곳으로 쭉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으로 쭉 달려가시면 저기 불타는 곳이 보스 뜨는 곳이고, 여기서 불타는 곳 뒤쪽으로 계속 그냥 쭉 직진하시면 됩니다. 울타리 넘어서 계속 직진하시면 여기 뒤쪽에 보이시죠? 여기서 보물상자, 열세 번째 보물상자입니다. 열세 번째 보물상자. 열세 번째 보물상자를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먹어주고 다음번 열네 번째 보물상자는 왔던 길로 돌아서 간 다음에 여기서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초소 같은 거 보이시죠? 여기 왼쪽 편으로 해서 담을 넘어갑니다. 자, 담 넘어서 쭉 앞으로 달리시다 보면은 정면에 섬 같은 게 보여요. 섬. 오른쪽에 보이시죠? 섬. 저기 섬을 향해서 쭉 날아가도록 합니다.
쭉 가다 보면은 아래쪽에 보이시죠? 열네 번째 보물상자 발견했습니다. 자, 열네 번째 보물상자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열다섯 번째 보물상자 맹독의 뱀둥지. 왼쪽에 보시면은 맹독의 뱀둥지 있죠? 여기를 찍고 쭉 날아갑니다. 이렇게 맹독의 뱀둥지를 찍고 날아오면 맹독 입구 쪽으로 도착하게 되는데, 달려가다가 왼쪽 편 언덕 보시면은 왼쪽 편 돌 언덕 이렇게 뭔가 비스듬하게 올라갈 수 있을 것처럼 되어 있죠. 계단처럼 이렇게 쭉 타고 여기 벽을 타고 쭉 올라갑니다. 이렇게 쭉 쭉 올라가시면은 계속, 예, 여기 비탈길을 타고 계속 올라갑니다. 올라가면 여기 보이시죠? 열다섯 번째 보물상자. 이게 마지막 일 마을의 마지막 열다섯 번째 보물상자입니다. 이렇게 요걸 먹어주시면은 총 열다섯 개의 보물상자를 다 모았습니다. 자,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먹고 업적을 눌러서 보시면은 보물상자 열 개, 그 다음에 무기형상 상자 열다섯 개, 총 합쳐서 열다섯 개랑 업적으로 받는 보상 카드까지 총 다 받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마을의 모든 보물상자를 다 먹었습니다. 자, 참 쉽죠? 이렇게 보물상자를 먹고 인사를 드리고 쌈빡이의 첫 번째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쌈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